한 삼 일 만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십육 퍼센트 정도 가까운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양봉조하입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종목을 제가 또 가져왔는데요. 사실 공부하기 전에 조금 아쉬운 종목을 제가 한 가지 들고 왔어요. 그 종목이 한세예스 이십사 홀딩스인데 칠월 이십삼일에 이 상한가를 갔죠. 근데 사실 제가 이거를 칠월 이십일일에 매수를 했는데 제가 그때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같이 공부할 종목으로 올리려고 하다가 제가 깜빡하고 제가 올리지 못한 종목이에요. 원래 제가 매수를 한 종목들은 이제 전부 공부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려고 하고 있었는데 제가 어찌된 일인지 깜빡하고 올려드리지 못해서 여러분들께서 놓쳐, 놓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칠월 이십일일 위에 피레침을 만든 날 제가 매수를 하고, 예, 저한테도 사실 조금 아까운 <laughs> 종목인데 사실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갈 줄은 아, 갈까 갈까 했는데 정말 가더라고요. 이게 뭐 제가 원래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면 이제 매도를 하는 편이라서 그 이상 올라가도 뭐 상한가를 갈 거다 이런 확신이 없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매도를 했는데 결국 장 마감은 상한가로 마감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약 이 종목으로 한 삼 일 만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십육 퍼센트 정도 가까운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제가 굳이 또 가져온 이유가 또 상한가를 간 데는 그만한 차트적인 이유가 있겠죠. 그걸 여러분들하고 다시 한번 공부하기 위해서 가져왔으니까요. 이 종목 외에도 한 여덟 종목 정도 되는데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세예스 이십사 홀딩스 일단 보면은 매수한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저점이 확실하게 올라갔고 삼각수렴 형태죠. 자, 이런 식으로 고점 맞고 떨어지고 고점 맞고 떨어지고 계속 같은 위치에서 맞고 떨어지다가, 자, 이 고점을 갭상승으로, 갭상승으로 한번 뚫어줬어요. 이날 갭상승으로 뚫어주고 바로 주가가 빠지긴 했는데 한 삼 일 만에 다시 한번 뚫었죠. 제가 매수한 이날 칠월 이십일일에 윗꼬리를 만들면서 다시 한번 뚫어주고 이제 저점이 또 한번 올라간 걸 확인을 하고 이날 매수를 했습니다. 다음날 하루 뭐 밀렸다가 보합으로 끝나긴 했지만 그 다음날 이제 금요일날 바로 장의 상한가를 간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지나갔던 종목이긴 한데 이런 패턴들이 너무 흔하게 나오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자, 두 번째 성창기업지주. 자, 이 종목도 보시면은 고점에 한 사천 원대에 있던 주가를 쭉 빼기만 하다가 이번에 한번 돌렸죠. 자, 저점을 확실하게 높여주고 있고 이 위에 있던 고점에서 이제 이 부분에서 한번 지지를 받으면서 이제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보시면은 은밭에서 금밭으로 바뀌었죠. 바뀌고 나서 뚫었다가 하루 눌렸어요. 이십삼 일 날엔 눌렸는데 이 주가도 밑에 있는 오십육 일선, 이제 이 선 초록 색깔이 오십육 일선인데 이 선이 올라가면서 이쯤에서 만나겠죠. 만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서 계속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빠질 수도 있는데, 이 라인을 이제 손절 라인으로 잡고 뭐 분할 매수까지 잡-, 한 번에 포함시켜서 이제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은 상승이 있을 때 좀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풍강. 풍강도 이번 칠월 이십삼 일 날 금밭으로 바뀌었죠. 근데 풍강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전에 있던 이 고점들 오십이 주 신고가인데 이 고점에서 한번 맞고 떨어지고, 이 앞전과 좀 다른 모습을 보면은 이 앞전에는 이 고점에 맞고 그냥 쭉 빠졌어요. 이렇게 쭉 빠졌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찍고 그냥 쭉 빠졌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점이 찍고 계속 횡보를 합니다. 확실하게 다르죠. 저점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전에는 찍고 빠졌다면 이번에는 이 쌍바닥을 찍었죠. 이날 쌍바닥을 찍고 이제 다시 한번 뚫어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에 지금 뚫어놨는데 이 종목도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지 아니면 빠져서 오십육 일이나 백십이 일에서 한번 맞닿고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전과는 확실하게 다른 그런 패턴이고 쌍바닥을 찍었고 이제 금밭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과 구름대를 뚫었기 때문에 아마 이 종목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아이센스. 자, 아이센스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굉장히 좀 차트가 지저분해요. 뭐 뚫었다가 빠졌다 뚫었다 빠졌다 했는데 이것도 선을 몇 개 좀 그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 고점에, 이 고점에서 계속 맞고 떨어지죠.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요건 뚫었다가 여기까지 뚫었다 떨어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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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다가 뚫었다가 떨어졌는데 이번에도 앞전과 좀 다르죠. 뚫었다가 빠져야 정상인데 이 오십육 일까지도 내려오지도 않았어요. 저점이 확실하게 올라갔다는 거죠. 보시면 뚫었다가 뭐 이만큼 빠지고 뚫었다가 뭐 이만큼 빠지고 뚫었다가 완전 뭐 그냥 쭉 빠졌는데 이번에는 뚫고 빠졌지만 오십육에서 바로 반등을 했습니다. 이 위에서. 자, 그렇다고 해서 이 종목도 여러분들 한 번에 몰빵을 들어가시면 큰일 나겠죠. 이 기준봉, 이 칠월 이십삼 일 양봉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전에 있던 고점들을 좀 많이 뚫었어요. 이 라인 삼만 이천 원 정도 되는 이 라인을 뚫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 다음 고점인 삼만 사천오백 원 정도를 뚫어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 라인을 뚫고 만약에 안착을 한다면 그 다음 고점인 한 사만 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종목으로 보이는데요.
확실한 거는 이제 손절 라인을 조금 정확하게 잡아놓고 가셔야 여러분들이 손실은 적게 보고 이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항상 안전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아이센스. 그 다음은 덴티움. 덴티움 같은 경우는 차트가 굉장히 깔끔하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차트인데, 보시면은 이 삼각수렴의 끝단부에서 삼각수렴을 뚫어주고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구름대 위에 있고 이제 금밭으로 바뀐 타점 칠월 이십삼일 이렇게 뚫었습니다. 이런 경우 보통 보면은 뭐 바로 치고 올라가는 것보다 요 라인, 요 삼각수렴의 요 라인을 한번 터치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음날 월요일날 시초가에 여러분들이 막 추가 매수를 해서 올라가는 걸 노리기보다는 여기서 한번, 뭐 여기서 한번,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뭐 여기서 한번 이런 식으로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드림시큐리티. 이 종목은 제가 매수를 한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거의 종가에서 매수를 했죠. 거의 뭐 구천 원대까지 뚫었던 주가를 빼서 계속 횡보를 하는데, 이 봉들, 이 거래량이 터진 이 봉들을 전부 그냥 매집봉으로 봤어요. 매집봉으로 봐서 이렇게 선을 그어 보니까 맞고 떨어지던 부분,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던 부분 위에서 이제 한 단계 위에 있죠. 한 단계 위에서 놀고 있고, 그 다음 맞고 떨어지는 부분인데 저점이 이것도 계속해서 올라가죠. 자, 이런 식으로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자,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다가 지지를 받지 못하니까 이제 저항이 됐죠. 빠졌다가 백십이에서 반등을 해서 한번 밀렸고 다시 한번 밀렸는데, 자, 이렇게 저항이 되던 부분이 지지가 되고 지지가 되던 부분이 저항이 됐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만약에 뚫어준다면, 자, 요 라인을 뚫어준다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겠죠. 자, 어떻게 보면 이것도 삼각수렴의 끝단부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한번 빠졌는데 근데 자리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일목 구름대나 볼린저 밴드 상단 다 뚫어줬고 금밭으로 바뀐 타점. 자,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어떻게 주가가 흘러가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젠스. 디젠스도 차트가 굉장히 깔끔하죠. 한 삼천 원 정도에 있던 주가가 계속 빠지면서 한 오백 원까지 빠졌죠. 오백 원까지 빠졌다가 이제 다시 한번 천 원대로 진입을 하려고 하는데, 이 차트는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고점 맞고 떨어지던 고점. 하지만 저점은 여기서 이제 올라갔죠. 한 단계. 자, 이런 식으로 저점이 확실하게 올라갔는데 여기서보다 더 올라갔죠. 근데 이게 올라갔다고 해서 아직 은밭에 있기 때문에 더 빠질 수가 있어요.
뭐 많이 빠진다 그러면 밑에 있는 이백이십사 일선까지도 빠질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확실한 건 밥그릇 삼 번 자리에 위치해 있고, 한번 이제 파동을 줬다 눌렸다가 이제 다시 한번 주고 다시 눌리는 타점이죠. 조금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으시고 이제 매수를 하시면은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 월요일 날부터 막 추가 매수, 매수를 하기보다는 이게 어디까지 눌리는지, 뭐 어디서 한번 반등을 하는지, 볼린저 밴드 상단을 어디서 뚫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이제 확인하시면서 종목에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스테오닉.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위에 있던 만 원까지 갔던 주가가 쭉 빠지면서 삼천 원, 이천 원까지 갔죠. 갔다가 이제 다시 상승을 하는 추세인데, 자, 이런 식으로 저점이 올라갔고 고점을 연결해 보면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삼각수렴의 끝에서 이제 위로 방향을 틀었어요. 근데 위로 틀었는데 뚫지는 못하지만 계속해서 상단에서 놀아주고 있어요. 볼린저 밴드 상단을 지금 확실하게 뚫어주지 못하고 계속 빠지다가 이제 뭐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는데, 확실한 거는 구름대 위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지금 계속 뚫어주려고 하고 있죠. 이 종목도 아마 요 파란봉 칠월 이십삼일에 생긴 요 캔들도 매집봉으로 보입니다. 이게 주가가 조금 빠져가지고 만약 오십육 일이 올라왔을 때 한 이쯤에서 만난다면 매수 타점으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뭐 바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내일 시초가나 종가에 매수를 하시고, 확실히 빠지면은 평단가를 낮추면서 매수를 한번 더 하신다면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장기도 아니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의 끝단부에 와 있기 때문에 금방 시세가 방향을 줄 것 같습니다. 뭐 어떤 방향이든 방향성이 나오면은 이제 거기서 수익을 챙기시던 빠르게 손절을 하시던 하시면 좋을 것 같은 종목입니다. 한 칠천사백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제가 아직 이 부분에선 공부를 더 해야겠지만 칠천사백 원까지 터치할 수 있을 이제 가능성이 있는 주가로 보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뭐 아쉬운 종목을 포함해서 한 여덟 가지 정도 알아봤는데요. 네, 함께 공부했던 종목이 뭐 상한가를 간 종목도 있고 급등을 한 종목도 있고 뭐 계속해서 빠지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기준을 갖고 저와 함께 공부한 종목들을 이제 접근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이제 수익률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